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이벤트! 자, 새로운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무슨 이벤트냐? 어, 이번 이벤트 처음으로 레바테인이 사월, 오월 초에 나왔죠. 어, 그러고 나서 한 달이 지난 지금 레바테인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자, 간단합니다. 어, 접속 보상으로 주는 이 모험가와 탑, 탑 합성을 하면은 됩니다. 그럼 모험가가 뭐 삼 층으로 올라가고 뭐 오 층으로 올라가고 뭐 팔 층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구 층에 다다를 경우 레바테인을 확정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구 층에 레바테인의 방이 있거든요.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근데 조금 보시면 이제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 그러면 일단 선물함에 있는, 어, 푸카팩들부터 먼저 좀 까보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 이렇게 다 까다 보면은 선물함에서 뭐가 나오거든요. 다 가보겠습니다. 다 팔아버리고. 야, 왜 안 나오냐? 이제 좀 나올 때가 됐는데. 음, 안 나오네. 다이아를 쓰라는 건가? 야, 왜 안 나오지? 다이아 쓰라는 거냐? 잠깐만요. 그럼 일단 초월 상자랑 상품 상자들 다 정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삼십만 명 돌파해서 조만간 제가 삼십만 명 어, 화이트 다니엘 코스프레를 할 거예요. 어, 지금 제가 이제 해외 배송으로 주문한 소품만 도착하면은 바로 유튜브에다가도 또 이제 코스프레한 영상 올리도록 할 테니까, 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직 근데 도착을 안 해서 도착을 해야지 코스프레를 여-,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어, 탑 도전권 드디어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탑 도전권 있죠? 이 A 플러스 모험가 탑 도전권을 합성할 경우 이제 모험가가 탑을 올라갑니다. 예, 레바테인의 탑을, 어, 올라가는데요. 근데 이 시점에서 모마 운영진이 참 똑똑하다고 느낀 게 하필이면은 탑 도전권이에요. 음, 지금 인터넷에서 탑이라는 게 상당히 그 떠들썩한 주제로, 어, 네티즌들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걸 노린 것 같습니다. 어그로를 끌리게 하기 위한. 네. 자, 일단 모험가와 탑 도전권 한번 바로, 어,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자! 과연 몇 층으로 이동할지. 삼 층! 자, 이렇게 해서 삼 층 갔고요. 다시 또 이 삼 층 모험가를 강화를 좀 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강화하고 반복 이벤트입니다. 꽉 조여정님께서 일곱 개 감사하고요.
자, 가자. 어, 도전권, 그래. 미션 완료해서 도전권 받았네. 자, 이거. 자, 다시 한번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 오케이.
Yeah, I need to know who came to turn up at their favorite festival.
이거 다 집어넣으면 되, 되지 않냐? 오케이.
I need some people, some party people, to jump on stage and rage with your bro.
따스, 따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삼 층에 있는 모험가를 탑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과연 몇 층으로 올라갈까요?
I'm calling all my ravers, flavors, calling all my hipsters, too cool to be my listeners, calling all the scenesters with ironic t-shirts.
에? 야, 갑자기 삼 층을 건너뛰네? 어, 갑자기 삼 층을 건너뛰었어. 육 층까지 가버리네. 음. 자, 그럼 일단 육 층 또 강화를 좀 할게요.
Say no to drugs, gay for pay, and free Justin Bieber.
자, 강화하고. 구 층에 도착을 해야 레바테인 확정이에요.
Excuse me, who are you?
구 층.
I am the conductor, the beat is your instructor. All aboard! Get on that party train.
어, 이게 육 층에 다다를 때마다 이렇게 보, 주는 게 있네. 이따가 까보도록 할게요. 야, 그럼 이제 또 탑 도전권을 얻으려면은 또 그 푸카팩을 까야 되네. 예, 이번 이벤트는 푸카팩 혹은 트로피, 어, 그리고 많이 써야 되고, 골드도 생각보다 많이, 예, 들어가는 이벤트입니다.
Get on that party train.
예, 다 까보도록 할게요. 음. 가자!
Get on that party train.
이 레바테인을 내건, 미끼로 내건 이벤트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어, 레바테인을 얻는 게 그 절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그럼, 어, 트로피 좀 써볼게요, 여러분들. 트로피 많으니까. 저 만 육천 개 있거든요. 자, 빠르게.
I can feel I need to let loose.
자, 보관함 다 팔고. 어, 에스팔!
Loosen your caboose.
야!
I need to drink some juice with some gin so I can win and party with all of my friends.
헬멧의 어머니! 하이바의 원조! 크리스틴, 크리스틴이 나왔습니다.
That's why I'm calling all my groupies and liking bottles.
어, 그래요.
Calling all my duck-faced Instagram models.
크리스틴 나왔어.
Calling all the cuties doing squats for their booties and Snapchatters.
탑도전권 나왔어, 나왔어! 자, 이 탑도전권 바로 강화 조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
I need more disappearing boobies.
바로 강화할게요.
Ass, cash, flash, no one rides for free. Ass, cash, or flash, no one rides for free.
가자!
I am the conductor, the beat is your instructor.
통통통통통통.
All aboard! Get on that party.
레바 있으면서 왜 하는 건가요? 아! 일단은 저도 이제 좀, 어, 뭐랄까, 리뷰를 하는 거죠. 어, 어떤 이벤트인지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자! 지금 현재 육 층. 육 층입니다. 과연 이번엔 몇 층으로 이동할지. 결과는 팔 층! 자! 구 층을 가면 레바테인 확정이죠.
과연 레바테인의 방으로 가서 레바테인을 덮칠 수 있을 것인지! 과연, 자, 이제 팔 층에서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바로 강화할게요. 자, 강화하자. 가자! 자, 일단 풀강 찍고. 네, 선물함 정리 많이 했어요. 널널하죠? 자, 또 빛이 떴다. 어, 또 탑 도전권! 오케이. 자, 이 탑 도전권 다시 한번 또 강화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가자!
웬일 하이어.
좋았어! 자, 팔 층에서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돼요. 한 층만 더 올라가면 이제 구 층 레바테인의 방 급습! 아! 막다른 층. 이야, 막다른 층이라. 자, 이렇게 되면은 막다른 층이 무슨 층이냐? 아, 이거는요, 레바테인의 증표를 줍니다. 막다른 층에 다다르면은 레바테인의 증표를 하나 줘요. 그리고 모험가 일 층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모험가를 줍니다. 이게 뭐냐면요, 열 개만 수집하면 레바테인이에요. 참 쉽죠? 지금까지 제가 이거 증표 하나 얻으려고 골드 이백만 원을 썼습니다. 그러면은 열 개를 얻으면 돼요. 이천만 골드만 쓰면 돼요. 아, 이 개떡 같은 이벤트라니. 아주 개떡 같은 이벤트입니다.
상대는 넷마블이야.
이천만 원이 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요. 아, 아주 상당히 그지 같은 이벤트죠. 야, 이거, 이거 성공할 사람이 이게 드물 것 같은데. 야, 이거 성공 가능하냐? 일단은 다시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 네, 한 번만 더 도전해봅시다. 혹시 압니까? 이번에 또 나올지. 자, 이거랑 이제 또, 또 그러면 이제 탑 도전권을 또 얻어가지고 또 해야 돼. 아, 이게 계속 반복이야. 골드만 드는 이벤트도 아니고, 어, 골드만 들면 섭섭하니까 다이아까지 소비하게 만드는. 아, 야, 아주 상당히 난이도가 어려운 이벤트입니다. 레바테인을 그렇죠. 뿌릴 리가 없죠. 예, 엄청난 사기 캐릭을 쉽게 줄 리가 없습니다. 역시. 예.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모험가 일 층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어, 바로 한 층 건너뛰고 삼 층 올라갔고요. 자, 또 강화를 좀 할게요. 자, 볼트 사랑님 고맙습니다. 자, 강화하자.
그렇지. 자, 바로 또 풀강 찍어주고. 야, 이번 이벤트는 진짜 다이아랑 트로피랑 골드 이 세 개가 다 깨지는 이벤트야. 아주 오지게 힘든 이벤트다 이거죠. 탑 도전권은 그래도 풀카페 삼십 장 깔 때마다 하나씩은 주네요. 어렵지 않게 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롤롤롤롤! 야, 이거 노래 제목이 스윗소로우의 사랑해 라는 노래예요. 랩대님, 현재 누적 현질 금액 얼마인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번 이벤트는 제가 현질을 안 했습니다. 왜? 저는 레바테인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일단 리뷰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뭐가 필요해서 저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누적 현질 늘어난 게 없습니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오천이백삼십만 원. 오이삼공. 자, 합성할게요. 오 층? 어, 오 층은 또 처음 와보는 층이다. 음. 오케이, 일단 또 이제 또 강화를 좀 할게요. 야, 이거 한 번에 구, 구 층에 내리는 그런 분이 있을라나? 한 번에 구 층 내리는 사람은 말 그대로 진짜 완전 초대박으로 그, 그, 극악의 확률을 뚫고 성공하는 사람이지, 그거는 이제. 예, 있기는 있겠죠? 트리플 아이님 어서오세요. 자, 또 탑 도전권 또 나왔습니다. 자, 한번 바, 다시 한번 저 강화해볼게요. 롤롤롤롤롤! 그레이트! 에이플, 자, 강화를. 석삭! 음.
저 사람 누구야?
야, B 다 집어넣자, 그냥.
에이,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던데.
재료도 많이 먹고, 골드도 많이 먹고, 엄청 그냥 많이 잡아먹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야, 뭐야.
없잖아 우리 사이 best friend. 나도 그렇.
B 하나 필요하네. 잠깐만요.
요즘 매일 날
아, 뭐야. 에이플이 나와버렸어? 그럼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까야겠다.
우리의 세계주의.
탁용님께서 스티커로 서포터 가입 고맙습니다.
다 알아. 지금 나 얼마나 건지 아닌지.
B 하나 넣으면 되죠? 자, 바로 다시 오 층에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여기선 곤란해.
육 층, 육 층. 아까도 육 층 왔었는데 다시 한번 육 층에 또 도착을 했고요. 어, 그럼 다시 강화를 좀 해야겠네. 왓슨 뿌리나요? 왓슨도 그렇게 막 뿌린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요. 일단 재료 카드팩 다 가지고 와야겠다, 이거. 트로피 골드 많은 사람들은 가능해요. 네. 골드 최소 이천만 골드 있고 트로피도 한 만 개 있는 사람들은 네, 그래도 레바테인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또 건희님께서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건희님 감사드리고요.
못하니까 여기 우리뿐이야.
머리를 빗고 오렌지의 향 뭐가 더 필요해.
Excellent! 오케이.
요즘 네 고민이 뭐인지도 알아. 서로 늘 나누니까 Tonight
다스, 다스! 자, 육 층 요것도 좀 모험가도 강화할게요.
나 follow me.
롤롤롤롤롤. 야, 나 지금 골드 지금까지 한 삼백만 원 넘게 쓴 것 같다. 자, 육 층에서 다시 한번 탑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몇 층? 팔 층. 자, 좋아요. 여기까진 다들 올라와요.
We do.
근데 이제 구 층을 가냐 못 가냐, 이게 이제 관건이죠. 음, 또 막다른 층으로 갈라나? 음,
다 궁금해하지 baby.
여기까지는 다 그냥 누구든지 쉽게 와.
무슨 얘긴지. <laughs> I know you wanna know baby. 사실 내 관심은 바로 you
그렇지.
너야.
일단 강화해 주도록 하고. 음.
이 밤은
자, 이게 또 재료 카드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이벤트예요. 아주. 예, 재료도 아주 많이 필요한 이벤트입니다.
그만 쫓고 있으니 I just
야, 그럼 또 뽑아야 돼? 어, 또 뽑아야 되네, 결국은. 아이고, 아이고. 자, 또 탑 도전권을 또 뽑아야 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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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주 가지가지하는 이벤트네요.
비가 내리게 We like to party. 오늘 이 밤이 우리 함께라 더 재밌어. How we do. 같이 가는 거야. 할 얘기가 너무 많아.
일단 B 다 팔, A 다 팔고.
우리의 밤이.
지금 트로피도 한 이천오백 개 정도 쓴 것 같아. 자, 탑 도전권 나왔죠?
나 그애 좋아하나 봐. Ladies, ladies, I think I want him.
따스, 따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구 층 레바테인의 방을 기습할 수 있을 것인지!
Can I get your number?
자, 결과는! 아! 야, 구 층 폐쇄됐냐? 왜 자꾸 막다른 층을 가? 에... 자, 이렇게 해서 레바테인의 방을 급습하진 못했고 레바테인의 증표와 모험가 일 층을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이벤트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두 개 먹었죠, 제가. 열 개를 수집하면 레바테인을 얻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좋은 이벤트예요. 물론 골드가 오지게 많은 분들, 재료 카드와 다이아 혹은 트로피가 오지게 많은 분들한텐 레바테인을 확정으로 뽑을 수 있는 좋은 이벤트예요. 근데 대부분의 무과금 유저들은 아, 이렇게 형편이 안 되죠. 예, 골드도 없고.
자, 그럼 지금까지 어, 층을 올라가면서 얻었던 보상들을 다 이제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레바테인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더 안 하고. 요런 것들 다 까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뭐, 뭐 이 층에 다다르면서 뭐 이런 모험가 카드팩, 요런 거 뭐뭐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봅시다. 자, 잠깐만요. 어, 일단 이 층에는 모험가 카드팩이, 이 모험가 카드팩에서 뭐가 나오냐, 이걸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모험가 카드팩에서, 음, 아, 이렇게 S뿔 확정이구나. 음. 근데 또 본마스, 프로이트, 급식드, 슐레이만, 개년, 할로윈이안 이렇게 껴있는 걸 보니까 또 안 봐도 뭐가 나올지 훤하게 보인다. 아, 안 봐도 야동이다. 이거네요. 자, 무튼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모험가 카드팩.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결과는 아, 박씨와 최씨. 자, 모험가 카드팩 다시 한번. 털보 아저씨. 정의 모험가. 야, 정의 모험가는 뭐냐? 모험가 카드팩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은데. 레바테인, 왓슨, 오딘, 프레이, 라비앙, 세헤라. 오, 좋은데? 레오, 오, 좋은데? 아, 이 잠깐만. 할리안, 캐넌, 본마스. 아, 또 이 개노답 삼형제들이 껴있으니까 이것도 보나마나? 에, 답이 없네. 노답 됐어요. 이것도 보니까 답이 안 나와. 아, 개년이? 어허. 개년? 본마스. 개년. 와, 엄청 뿌린다. 케이! 따이! 자, 지금까지 랩대가 트로피 삼천 개, 골드 삼백오십만 써서 얻은 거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는 골드 이천만 원 쓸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만 참여하셔서 레바테인을 얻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참여하셔봤자 이 꼬라지 납니다. 예, 모든 예외는 없어요. 다 똑같, 아셨죠? 아, 이 꼬라지 나기 싫은 분들은 아예 이번 이벤트 가져라만 하고, 예, 아예 그냥 참여를 안 하는 게 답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제 계정은 뭐 어차피 신캐 뽑을 건 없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